아나운서 이규봉이었습니다.
KBS 58분 날씨. 2월 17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제설이 잘 되어 있다 하더라도 지난 주말 후에 계속해서 많은 눈이 내렸기 때문에 길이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운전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걸어다닐 때도 각별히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도 눈은 좀 더 이어지다가 서울과 경기도, 강원 영서 지역, 경상도 지역은 낮에 점차 잦아들겠지만 충청도 지역은 밤까지 이어지겠고 전라도 지역은 내일 새벽까지, 제주도 지방은 내일 아침까지 눈이 더 내려 쌓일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대설특보가 일부 경기도와 충청도, 전라도, 제주도 산간 지역과 울릉도 독도 지역, 또 이 가운데 제주도 산간 지역, 울릉도 독도와 전라북도 진안 임실 등은 대설 경보까지 내려진 상황이기 때문에 특별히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경기도 북동 지역과 강원 영서 북부 지역, 강원도 산간 지역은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 상당히 춥겠습니다. 차가운 대륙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면서 한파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낮 최고기온 서울과 수원, 철원은 영하 4도에 머물 것으로 보이고 대전 영하 1도, 광주 강릉 지역 영상 1도, 부산은 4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편 미세먼지는 전국적으로 보통 단계가 예상되지만 어제 중국 북동쪽에서 황사가 발원을 했기 때문에 오전에 일부 지역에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지금 서울 기온 영하 6.1도입니다. 윤지수입니다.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 KBS 제1라디오가 7시를 알려드립니다. AM 882kHz, FM 94.7, 89.9MHz, KBS 대전 제1라디오입니다. HLKI.
뉴스와 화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혜성입니다. 2월 17일 월요일 아침 뉴스와 화제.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닷새 만에 국내에서 코로나19 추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 환자는 지난 연말 이후 해외에 다녀온 적이 없고 확진자와의 접촉도 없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코로나19가 중국 우한시 질병통제센터의 실험실에서 처음 유출됐을 가능성이 중국 학자의 논문을 통해서 제기됐습니다. 일본 도쿄에서 운행하는 소형 우람선 탑승자 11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경기 일부와 충청, 호남 지역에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들 지역에 기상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이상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국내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다시 나왔습니다. 해외에 다녀온 적이 없는데 감염된 것으로 확인돼서 보건당국은 코로나19의 지역사회 전파 가능성에 대해서 경계하고 있습니다. 강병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1일 이후 닷새 만에 국내 코로나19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82살 한국인 남성으로 국내 29번째 확진자입니다. 이 환자는 가슴 통증으로 대형병원 응급실을 찾았지만 영상검사에서 폐렴 소견을 보여 진단검사를 받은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29번째 환자는 기존 확진자와 접촉하지도 않았고 지난해 12월 이후 해외여행을 다녀오지 않았다고 보건당국 조사에서 밝혔습니다. 응급실을 찾기 전 개인의원 두 곳을 방문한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지금까지의 확진자를 대상으로 한 특정 분석 결과도 나왔습니다. 전체 확진자 28명 가운데 국내 감염은 10명으로 주로 밀폐된 공간에서 가족이나 지인과의 밀접 접촉을 통해 감염됐습니다. 평균 잠복기는 4.1일이었고 첫 증상은 발열이나 인후통 등으로 경미하거나 특이점이 없었습니다. 확진자들이 무증상 상태일 때 2차 감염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증상이 심하지 않아도 빠르게 전파될 수 있어 지역사회 감염 위험을 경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부는 본격적인 지역사회 전파가 확인될 경우를 대비해 음압병상과 진단검사 시약 확보 등에 대한 추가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CBS 뉴스 강병수입니다.
이 신종 감염병 예방을 위해서 많은 대학들이 신학기 개강을 연기했습니다만 교육당국은 아직 입국하지 않은 중국 유학생들에게 이번 학기 휴학을 권고하기로 했습니다. 이 소식 천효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중국에 머물고 있는 중국 국적의 유학생들에게 교육당국이 이번 봄학기를 휴학하도록 권고하기로 했습니다. 교육부는 입국 예정일과 국내 거주지가 확정되지 않았고 비자 발급이 지연되고 있는 학생들에게 각 대학이 휴학을 안내하도록 할 방침입니다. 휴학하지 않을 경우 원격 수업을 통해 학점을 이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를 위해 20% 상한이었던 원격 수업 개설 가능 학점 기준이 이번 학기엔 적용되지 않습니다. 국내 중국인 유학생은 모두 7만여 명으로 전체 유학생의 44.4%나 됩니다. 이 가운데 지난해 12월부터 지난 14일까지 중국에서 입국해 국내에 머무는 중국인 유학생은 19,000여 명. 우선 이들이 입국하기 전 입국 예정일과 국내 거주지, 연락처 등을 각 대학이 확인하도록 했습니다. 또 입국 직후 학교 담당자에게 입국 사실을 알리고 공항에서 자가진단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도록 했습니다.
입국 후 14일 동안은 자가격리 조치가 이뤄집니다. 기숙사에 입소하는 유학생들의 경우 1인 1실 배정을 원칙으로 하고 하루 한 차례 이상 모니터링하도록 대학에 권고했습니다. KBS 뉴스 천유정입니다.
코로나19가 중국 우한의 시장이 아니라 우한시 질병통제센터 실험실에서 시작됐을 가능성을 지적하는 논문이 발표됐습니다. 또 중국 중앙정부가 초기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다는 비판이 제기될 수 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중국 상황 베이징 안양봉 특파원이 전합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공산당 일원지 치우스에 본인이 이 사태를 어떻게 챙겨왔는지를 스스로 밝혔습니다. 지난달 7일 처음으로 방제 작업을 요구했고 지난달 20일부터는 세 차례 연속 후베이성을 통제할 것을 요청하는 등 빠짐없이 이 문제를 챙겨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책임 회피론을 잠재우기 위한 의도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지난달 7일이면 이번 사태의 핵심인 사람 간 전염은 없다며 중국 당국이 발뺌을 할 때입니다. 때문에 이를 두고 미국의 한 매체는 시 주석 의도와 달리 오히려 초기에 충분히 대처하지 못했다는 비판이 제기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와중에 홍콩 명보 등 외신은 코로나19 바이러스가 화난 시장이 아닌 우한 질병통제센터 실험실에서 유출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 화난 이공대 연구진이 한 학술 사이트에 올린 논문을 전한 것으로 연구진은 바이러스가 화난 시장에서 280m 떨어진 실험실에서 유출돼 초기 환자들이 오염됐을 가능성이 있다면서 확실한 증거는 연구가 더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중국의 코로나19 환자는 7만여 명, 사망자도 1,700명에 육박했습니다. 베이징에서 KBS 뉴스 안양봉입니다.
네, 일본 상황입니다. 요코하마항에 정박 중인 크루즈선의 코로나19 환자가 350명을 넘었습니다. 여기에 도쿄에서 운행하던 유람선의 탑승자 가운데서도 확진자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호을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쿄 지역을 운행하는 소형 유람선에서 지금까지 탑승자 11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난달 18일 이 유람선에서 한 택시회사의 신년회가 열렸고 택시기사와 가족들이 참석했습니다. 이 가운데 택시기사 6명과 가족 3명, 유람선 직원 2명이 감염자로 확인된 겁니다. 문제는 탑승자들 사이에 감염 경로가 명확히 확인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요코하마 크루즈선에선 감염자 70명이 새로 나오면서 확진자는 모두 355명으로 늘었습니다.
지금까지 바이러스 검사를 마친 사람은 1,200여 명으로 승선자들의 검사율은 아직도 30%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캐나다와 이탈리아 등이 전세기 파견 방침을 밝힌 가운데 미국이 가장 먼저 자국민 380여 명을 데려오기 위해 전세기를 보냈습니다. 우리 정부도 한국인 승선자 귀국 방침을 일본 정부에 전달하고 승선자들을 대상으로 귀국 의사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국인 승객과 승무원 14명 가운데 11명은 일본 거주자여서 귀국 의사를 확인한 뒤에 전세기 투입 규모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이호울입니다.
국내 정치권 소식 전해드립니다. 임시국회가 오늘 열립니다. 4월 총선을 앞두고 선거구 획정이 또 중요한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박혜진 기자입니다.
2월 임시국회가 오늘부터 30일 동안 열립니다. 4.15 총선 전 마지막 국회입니다. 내일부터 이틀 동안 교섭단체 대표연설이 실시되고 대정부 질문은 24일부터 사흘 동안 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19 대응부터 청와대 선거개입 의혹까지 다양한 현안을 두고 여야가 격돌할 것으로 보입니다. 총선이 코앞인 만큼 선거구 획정도 중요한 쟁점인데 호남을 기반으로 한 3당 통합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바른미래당과 대안신당, 평화당은 오늘 민주통합당이라는 이름으로 통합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바른미래당 손학규 대표가 합의에 부정적인 것으로 알려졌지만 합의가 이행된다면 28석으로 원내 교섭단체가 되는 만큼 선거구 획정 여야 협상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한국당과 새보수당, 전진당 등이 합당하기로 한 미래통합당도 오늘 공식 출범합니다. 황교안 대표 등 한국당 최고위원회, 원희룡 제주지사 등을 포함한 지도부 12명도 확정했습니다. 안철수 전 의원이 창당을 추진 중인 가칭 국민의당은 어제 4개 시도당 대회를 잇따라 열었고 23일에는 중앙당 창당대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박혜진입니다.
지난해 국회에서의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으로 재판에 넘겨진 자유한국당의 황교안 대표와 또 국회의원 등에 대한 재판 일정이 오늘 시작됩니다. 김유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4월 패스트트랙 충돌 당시 국회 회의를 방해한 혐의 등으로 기소된 자유한국당 관계자들에 대한 재판 일정이 시작됩니다. 서울 남부지법 형사 11부는 오늘 오전 황교안 대표 등 모두 27명의 한국당 관계자들이 기소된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의 첫 공판 준비 기일을 진행합니다. 한국당에선 황 대표를 비롯해 나경원 당시 원내대표 등 소속 의원 23명과 보좌관 3명이 재판에 넘겨진 상태입니다. 이들 중 11명은 당초 약식 기소됐지만 법원이 직권으로 정식 재판에 넘겼습니다.
검찰과 한국당 관계자 측은 첫 공판 준비 기일에서 공소사실에 대한 입장과 향후 재판 일정 등을 정리합니다. 공판 준비 기일인 만큼 당사자들이 출석하지는 않습니다. 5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확정될 경우 의원직을 잃게 되는 만큼 본재판이 시작되면 치열한 법정 공방이 예상됩니다. 함께 재판에 넘겨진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의원과 보좌진 등 10명의 사건은 지난 12일 공판 준비 기일을 한 차례 진행했습니다. 민주당 측 변호인들은 당시 상황이 면책특권에 해당하고 적법한 의정활동 과정에서 생긴 일이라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KBS 뉴스 김유대입니다.
이어서 배래성 해설위원 연결해서 스포츠 소식 알아봅니다. 배래성 위원.
네, 안녕하세요.
자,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의 손흥민 선수, 자, 리그 경기에 출장했죠?
그렇습니다. 애스턴 빌라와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멀티골을 기록했습니다. 4-2-3-1의 원톱으로 출격했는데요. 전반 추가 시간에 2대2를 만드는 역전골, 후반 추가 시간에 결승골 터뜨리면서 3대2 승리를 견인했습니다. 리그 8, 9호 골이고요. 시즌 15, 16호 골입니다. 지난달 23일 노리치 시티전 이후에 정규리그만 지금 3경기 연속이고요. FA컵까지 따지면 5경기 연속 골인데 데뷔 후 처음으로 5경기 연속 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통산 50호, 51호 골을 기록하면서 골잡이의 면모를 보여줬고요. 프랑스 프로축구 지르댕 보르도의 황의조 선수도 디종과의 경기에서 0대1로 뒤진 전반 35분에 헤딩 동점골 기록하면서 리그 5호 골을 기록했습니다. 3개월 만에 역시 황의조 선수도 골을 기록했습니다.
미국 여자 프로골프 LPGA 소식 알아보죠. 이 한동안 우승 소식이 뜸했던 이 박인비 선수, 드디어 좋은 소식을 전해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8년 만에 다시 찾은 호주에서 승전보를 전해왔습니다. ISPS 한다 호주 여자 오픈에서 신들린 퍼팅 감각을 앞세워서 최종 14언더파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1년 11개월 만이고요. 2008년 US 여자 오픈 우승 이후에 12년 만에 통산 20승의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박세리 선수가 25승인데 그 이후에 두 번째 한국인 선수 20승 선수로 기록했습니다.
자, 겨울 스포츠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이 쇼트트랙 이 월드컵 6차 대회가 또 이어졌는데 우리 선수들 실력 발휘 잘했습니까?
그렇습니다. 5차 대회 3관왕을 차지했던 박지원 선수가 남자 1500m 우승에 이어서 1000m 2차 레이스에서도 우승하면서 2관왕을 차지했고요. 세계 랭킹 1위로 올랐습니다. 남자 500m에서는 이준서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했고요. 남자 1000m 1차에서는 김다겸 선수가 우승했습니다. 또 여자 1000m 1차 이유민, 2차에서 김지유 선수가 나란히 우승을 차지했고요. 여자 1500m에서도 이 김지유 선수가 은메달, 노아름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하는 등 쇼트트랙 강국의 위상이 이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소식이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변우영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오늘 새벽 1시 반쯤 부산시 금정구 부곡동의 한 원룸에서 가스가 폭발했습니다. 이 사고로 20대 주민 1명이 2도 화상을 입었고 원룸에서 거주하는 주민 20명이 대피했습니다. 스프링클러가 작동해 불은 바로 꺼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원룸 내부에서 부탄가스가 폭발한 것으로 보고 사고 원인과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북소방본부는 어제 오후 3시쯤 전북 진안군 구봉산에서 63살 A씨가 산행 중에 갑작스런 심정지 증상으로 쓰러져 119 구급대가 7시간 만에 병원으로 옮겼지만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폭설 등의 기상 악화로 구조 헬기가 뜨지 못해 구급대가 사고 지점까지 산을 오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아카데미 4관왕을 차지한 봉준호 감독이 어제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했습니다. 봉 감독은 미국에서 매우 긴 일정이었는데 홀가분하게 마무리됐다며 이제 조용히 원래 본업인 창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돼 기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봉 감독은 19일 기생충 출연 배우들과 제작사 대표 등과 함께 기자회견을 열어 자세한 소감 등을 전할 예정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청와대에서 기획재정부와 산업통상자원부, 중소벤처기업부, 금융위원회 등 경제 관련 4개 부처들로부터 합동 업무 보고를 받습니다. 한정우 청와대 춘추관장은 코로나19로 위축된 경제활동을 극복하고 새 국정과제를 공유하고자 경제 관련 부처의 업무 보고를 합동으로 진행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소송을 준비한 검사가 기소를 결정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대검찰청은 윤 총장이 지난 13일 부산고검과 지검 검사와 직원들을 대상으로 이 같은 취지로 검사 업무의 정체성을 설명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참여정부 때부터 진행된 공판 중심주의 등의 개혁 흐름에 맞춰서 수사 시스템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코네티컷주의 한 나이트클럽에서 현지 시간으로 16일 새벽 총격 사건이 발생해 한 명이 숨지고 4명이 다쳤습니다. 현지 보도에 따르면 이날 오전 1시 반쯤 한 나이트클럽에서 두 집단 간의 소동이 일어난 뒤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이번 사건은 무차별 총기 난사가 아니라며 범죄 조직과 연루됐는지는 아직 파악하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국제적십자위원회가 예멘 정부와 반군이 대규모로 포로 교환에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적십자위원회는 성명을 통해 예멘 내전의 당사자들이 협상한 결과 2015년 내전이 시작된 이후 처음으로 대규모 포로 교환에 합의했다며 2018년 12월 스톡홀름 합의를 이행하는 첫걸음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예멘 정부와 반군은 2018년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상대방이 수용 중인 15,000명 규모의 포로를 교환하기로 합의했지만 수백 명 규모에 그쳤습니다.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뉴스 해설입니다. 오늘은 보수 진영의 미래통합당이 출범하는 것과 관련해 김영준 객원 해설위원의 해설입니다.
자유한국당과 새보수당, 전진당이 합당해서 미래통합당이라는 이름으로 출범합니다. 일단 야권 정계 개편의 가장 큰 축이 마련됐다는 점에서 주목받을 만합니다. 총선을 두 달 정도 남기고 그동안 파편화된 보수 정당들이 하나로 통합된 것은 나름대로 의미가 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일단 탄핵의 강을 건너 새로운 집을 짓고 개혁 보수를 향해 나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는 점에서 큰 진전이라 봅니다. 그러나 여전히 넘어야 할 산도 많습니다. 신설 합당 합의는 했지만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지도부 구성과 공천관리위원회 확대 개편 등을 두고 이견이 있어 보입니다. 미래통합당은 선거를 앞두고 급조된 정당이지만 국민의 지지를 받기 위해선 정당 본연의 기능과 역할을 다해야 합니다. 진영의 논리에 빠져 반대를 위한 반대만을 할 것이 아니라 대안과 정책을 갖고 경쟁하는 정책 정당이 되어야 합니다. 미래통합당이 당명과는 달리 미래로 나가지 못하고 과거에만 얽매이거나 통합에 앞장서지 않고 분열에만 치중한다면 오히려 국민의 준엄한 심판을 받을 겁니다. 원내 115석의 미래통합당 출범으로 이번 총선은 일여다야 구도가 아니라 진보 대 보수 간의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박빙의 승부가 펼쳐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과연 유권자들이 여당이 주장하는 야당 심판론에 손을 들어줄지 아니면 야당이 제기하는 정권 심판론이 먹혀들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김지호 기상캐스터.
네.
밤사이에 눈이 온 곳이 많은데 지금도 눈이 계속 내리는 곳이 있습니까?
네, 현재 경기와 충청, 호남과 제주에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전국 곳곳에서 눈발이 약해졌다 굵어졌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번 겨울 하얀 눈 보기가 참 어려웠는데요. 어제는 서울에 첫 대설주의보가 내려지면서 하얀 눈이 펑펑 쏟아졌습니다. 오늘 출근길은 평소보다 옷차림 따뜻하게 하시고 눈 때문에 도로가 많이 미끄러운 곳이 많습니다. 평소보다 서둘러서 나오셔야겠습니다.
네.
수도권과 강원 영남은 오늘 낮에 눈이 대부분 그치겠고요. 충청 지역은 밤까지, 호남과 제주는 내일까지 눈이 이어지겠습니다. 앞으로 제주 산지와 울릉도 독도에는 10에서 최고 30cm, 충남 서해안과 호남은 5에서 최고 10cm, 경기도와 충청 지역은 1에서 5cm 정도 눈이 더 내리겠습니다. 날은 더 추워졌습니다. 현재 경기 북부와 강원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서울은 현재 기온이 영하 6.1도로 어제 같은 시각대보다 5도에서 10도 정도 떨어졌고요.
네.
오늘 한낮엔 서울이 영하 4도로 중부지방은 낮에도 영하권 추위를 보이겠고요. 광주는 1도, 대구가 2도 등으로 남부지방도 종일 춥겠습니다.
김지호 기상캐스터 수고했습니다.
민주당만 빼고라는 제목의 칼럼을 쓴 임미리 고려대 연구교수와 이 글을 신문사를 검찰에 고발했던 민주당이 고발을 취하했습니다. 취하는 됐습니다만 고발건과 관련해서 대다수 언론들이 표현의 자유라는 측면에서 큰 우려를 표했습니다. 칼럼에 일리가 있으면 전향적으로 받아들이고 비방이라고 판단이 되면 반론을 제기했어야지 고발을 통해 말문을 막아야 하는 것이냐 하는 것이죠. 필자인 임 교수는 당 지도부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했습니다만 별다른 답은 없었다고 합니다. 오늘 어떤 반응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2월 17일 월요일 아침 뉴스와 화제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김현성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 시각 7시 20분입니다. KBS.
김경래 최강. 한 6년쯤 됐네요.
낮에 기온이 오른다면 영하 4도 정도, 대전.
안경 먼저 말을 할까? 나를 지키는 너의 모든 걸 사랑해.
To you, ain't no question how I'm feeling, boo. Love goes deeper than the ocean blue. Mountains high or winds advise or depths of skies. My love is true. So I give a special gift to you. All the time, you're on my mind. Glad you're here, so glad you're mine. Come on.
우리 처음 만난 1년 전에 오늘도 지금처럼 하얀 눈이 내렸지. 추억 코끝까지 빨개진 날 보면서 넌 놀려대며 웃고 있었어. 가만히 빛이 내는 촛불에 지금 내 마음을 비춰보일까. 이렇게 너와 함께 있는 나 세상 누구보다 행복하다고. 저기 하얀 눈이 내려 저 하늘 모두 내려 우리 서로 닿은 마음 위로 사랑이 내려 살짝 네 가슴에 기대 안겨 먼저 말을 할까. 나를 지키는 너의 모든 걸 지금 네 바람이 들려 저 하늘까지 들려. 나도 오늘 밤에 같은 소원 빌게 될 거야.